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온라인 예배로 함께 기쁘게 하나님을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 혹시 침대에 누워서 예배 드리는 친구들은 없겠죠? 어, 우리 자리를 정돈하고 또 복장을 갖추고 우리 책상에 앉아서 마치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우리 정성스럽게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교회에 있든 또 우리 집에서 예배를 드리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바라보시고 또 예배하는 그 현장에 하나님께서 함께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오늘 진지하게 또 기쁘게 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오늘 같이 자, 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은 우리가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시간인데요. 우리 비록 교회에 나오지 못하더라도 우리 헌금을 잘 준비해서 성경책 사이에 잘 보관했다가 교회에 나올 수 있을 때 우리 주님 앞에 또 헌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우리 어, 준비한 헌금을 위해서, 우리가 드린 헌금을 위해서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켜주셨다가 어, 이 시간 다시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특별히 우리 친구들이 그냥 나오지 않고 귀한 헌금 정성스럽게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헌금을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에게 더욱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세요. 특별히 온라인 수업으로 공부하는 친구들 하나님 지켜주시고 또 지혜를 주시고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온라인 수업 가운데에서도 또 잘 학습하고 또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을 가지고 이 땅을 살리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과 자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우리 잘 듣고 이해하고 또 그 말씀대로 한 주를 살아가겠노라 결단하고 다짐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말씀 큰 목소리로 우리 입을 맞춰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라. 아브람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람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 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 말씀의 제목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약속해 주신 하나님. 자, 우리 약속해 주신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같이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한 친구가 전도사님한테 문자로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어, 이 사연 어떤 고민인지 우리 이 사연을 함께 볼까요? 저는 요즘 고민이 많아요. 어릴 때부터 교회에 다녔고 설교 시간에 그 누구보다 집중해서 들었어요. 하지만 저에게도 의심의 순간이 찾아왔어요. 오래전부터 기도한 기도 제목이 있지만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들으시는 것 같지 않아요. 하나님이 정말 제 기도를 듣고는 계실까요? 계속 의심이 들어요. 이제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도와주세요. 라고 도움 요청이 왔습니다. 문자가 왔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믿음이 흔들려 본 적 있죠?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지 않고 하나님이 의심될 때가 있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런 순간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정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주인공 아브람, 아브람에게도 걱정이 있었어요. 자, 아브람은 갑자기 하나님께서 너의 고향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같으면 갑자기 여러분들에게 아프리카로 가라, 낯선 땅, 아무도 알지 못하는 땅, 그 낯선 땅 아, 아프리카로 가라 라고 하면 여러분들 순종하고 갈 수 있겠어요? 쉽지 않겠죠. 근데 아브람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아무도 알지 못하고 낯선 땅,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가보니까 먹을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가뭄으로 인해서 먹을 것이 하나도 없어서 굶어 죽게 생겼어요. 사람이 아주 살기 어려운 곳이었죠. 그래서 아브람은 애굽이라는 나라, 애굽이라는 나라로 먹을 것을 구하러 갔습니다. 애굽에서 양과 소와 염소와 먹을 것들을 많이, 가축들을 많이 얻어서 부자가 돼서 가나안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됐습니다. 그렇게 가나안 땅으로 돌아와 보니까 너무 부자가 되어서 이 가축들을 기를 땅이 부족했어요. 그래서 자기의 조카 롯과 떨어져서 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던 어느 날 롯이 살고 있던 지역, 그 근처에 있던 여러 나라들이 동맹을 맺고 군대가 되, 군대로 동맹을 맺고 이 롯이 살던 지역을 공격해서 쳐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롯을 납치해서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자, 이 소식을 들은 아브람이 어떻게 했을까요? 자신의 집에서 훈련시킨 군대를 이끌고 자기의 조카 롯을 구하러 갔겠죠. 자, 어떻게 됐을까? 그 무시무시한 동맹군들을, 연합군대를 다 무찌르고 조카 롯을, 조카 롯을 이렇게 구해오게 되었습니다. 자, 너무 기쁜 일이죠. 전쟁에서 승리하고 자기의 자신의 조카 롯도 이 구해, 구해왔어요. 자, 너무 기쁜데 아브람은 두려움에 빠졌어요. 어떤 두려움일까? 자, 이 군대들의 심기를 건드렸어요. 이 연합 군대들, 여러 나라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했어요. 그래서 이 여러 나라들의 군대가 다시 동맹을 맺어서 아브라함에게 복수를 하러 올까봐 언제 쳐들어올지 몰라서 불안하고 두려워했어요. 그렇게 두려워하는 아브람에게, 불안해하는 아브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너의 방패다. 내가 널 지켜줄 거야. 그리고 너에게 보상으로 자녀를 많게 해줄게. 이 약속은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여러 번 해주신 약속이었어요. 아브람에게 자녀를 많이 주셔서 아브람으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고 하신 약속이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아브람의 나이가 칠십오 세나 되는 할아버지가 되어서도 아브람에게 더 이상 자녀가 태어나지 않자 아브람은 이 약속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했죠. 하나님, 나는 자식도 없습니다. 그래서 큰 민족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희 집에서 가장 아끼는 제 후계자 다메섹 사람을 후계자로 삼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했더니 하나님께서 아니야, 너의 몸에서 너에게 자식이 분명히 태어날 거야 라고 다시 약속하셨어요. 이 약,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하신 후에 아브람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셨죠. 아브람아, 저 하늘을 봐. 별이 엄청 많지? 저 별만큼 너의 자녀가 아주 많아질 거야. 우리가 지금 밤에 하늘을 보면 별이 많이 보이나요? 공기가 좋지 않아서 별이 많이 보이지 않지만 이 당시에 아브람의 시대에는 공기가 아주 맑아서 한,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별이 무려 팔천 개 이상이었다고 해요. 그렇게 엄청 많은 별들처럼 아브람의 자녀가 많아질 거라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들은 아브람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아브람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좋게 봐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람에게 너가 보는 이 모든 땅을 너에게 줄게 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러자 아브람은 다시 한 번 더 이 약속을 믿지 못하고 하나님께 이렇게 말씀했죠. 하나님, 내가 그 약속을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아브라함아, 염소와 소와 양과 집비둘기, 산비둘기를 가져다가 반으로 쪼개어 제사를 드릴 준비를 해라. 어, 이게 무슨 말이죠? 자, 그 당시에 약속 중에는 이런 약속이 있었어요. 이렇게 짐승을 반으로 절반으로 쪼개서 양쪽에 놓고 이 사이를 사람이 지나가면 내가 약속을 지키지 않을 때는 이 쪼개진 짐승처럼 내 몸이 찢기겠습니다 라고 하는 맹세였어요. 다짐. 절대 어길 수 없는 약속이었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을 준비해라, 제사를 준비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새들이 와서 이 짐승을 쪼아먹지 못하도록 아브라함은 열심히 지키고 있었어요. 제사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밤이 됐는데 갑자기 하나님의 횃불이 이 짐승 사이를 지나가서 모두 짐승을 태우, 태우기 시작했어요. 원래 이 사이는 누가 지나가야 되죠?
맞아요. 사람이 아브람이 지나가야 했어요. 근데 하나님의 횃불, 하나님이 이 사이를 지나가 주심으로 하나님이 내가 반드시 약속을 지킬 거야 라고 약속해 주신 것이죠. 자, 여기서, 여기서 질문. 자, 이때 아브라함이 한 일은 뭐가 있을까요? 아무것도 없죠? 그냥 지켜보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약속을 꼭 지키겠다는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방패가 되어주시고 수많은 자녀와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그 약속을 하나님 자신이 내가 꼭 지킬 거야 라고 약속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두렵고 불안할 때가 많죠. 하나님이 과연 내 기도는 듣고 계신 걸까? 하나님이 과연 우리의 예배는 받으시는 걸까? 의심될 때가 많죠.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게 진짜 의미가 있을까? 이게 뭐가 중요할까? 하나님이 온라인으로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실까? 이렇게 생각될 때마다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왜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할까요? 하나님의 약속은 눈에 보이지 않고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믿지 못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 약속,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특별히 좋게 보시고 여러분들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큰 상급을 주실 거예요. 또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와 약속한 이 약속을 자신이 이 사이를 지나가시면서 꼭 지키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분명하게 믿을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이제 또 시작되는 한 주, 우리 온라인 개학했죠. 또 온라인으로 우리 수업을 들, 들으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과 언제나 동행하는 우리 모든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두 손을 모으고 우리 오늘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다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어린이부 친구들과 함께 우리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늘 우리가 두렵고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지 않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아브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아브람에게 나타나셔서 방패가 되어주시고 큰 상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하나님, 우리와도 함께 해주셔서 우리가 두렵고 무섭고 힘들 때마다 우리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고 우리에게 큰 상을 허락해 주세요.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 좋게 보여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코로나 바이러스와 또 여러 가지 질병과 어려움으로부터 우리 친구들 지켜주시고 온라인 강의를 들을 때에도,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을 때에도 지혜와 집중력을 주셔서 수업 내용이 잘 이해되고 또 수업에 잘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광고 시간입니다. 자, 첫 번째 광고입니다. 예배 인증샷과 느낀 점을 보내주세요. 자, 지금 바로 예배 인증샷과 느낀 점을 보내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 세 가지. 가장 길게, 가장 정성스럽게, 가장 빨리 보내는 친구 한 명, 한 명을 전도사님이 선택해서 또 점수를 잘 쌓아놨다가 선물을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인증샷입니다. 우리 하이미, 또 우리 지난주 부활절에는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린 친구들도 있었고요. 자, 우리 그리고 또 현우까지 인증샷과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하는 메시지들을 보내줬는데요. 전도사님이 잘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자, 다음 주 예배는 전도사님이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온라인 예배를 드릴지 아니면 우리가 이제 드디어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을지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포토타임입니다. 우리 빨리 인증샷 어, 찍, 찍고, 자, 이, 여기 앞, 화면 앞에서 인증샷 찍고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자, 여러분들에게 지금 오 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좋습니다. 자, 전도사님이 아직 어, 고난주간 말씀 쓰기 기프티콘 선물을 보내지, 보내주지 못한 친구들은 오늘 꼭 보내줄게요. 어, 어제 많은 친구들 거의, 저, 거의 대부분 선물을 보냈는데 아직 받지 못한 친구들은 오늘 꼭 전도사님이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두 손을 모으고 예수님이 알려주신 기도로 우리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